감추인 만나 162화 겉사람과 속사람 고린도 후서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썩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먼저는 하나님 자신으로 조성되었습니다. 그 조성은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삶의 모든 것입니다. 무엇을 행하든지 무슨 삶을 살든지 그것은 그 조성에 기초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조성된 그것을 사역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사도가 어떤 사람인지 볼수 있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으로 조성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와 하나로 조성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전파, 그의 가르침, 그리고 그의 사역은 단지 그의 존재 안에 조성된 그리스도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의 처음 문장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로 낙심하게 만듭니다. 우리로 실망하게 만듭니다. 아무것도 격려하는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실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낙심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 안에 있습니다. 부활은 모든 이런 실망하게 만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부활은 죽음이 필요합니다. 죽음이 없이는 어떻게 부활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죽음은 단지 부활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죽음을 통과하며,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실망시키는 것을 통과하며, 우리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겉사람은 진정으로 썩어가고 있지만, 썩어가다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문맥에 따르면 그들은 죽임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죽음에 처해지고 있었습니다. 시작은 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작이 그들에게 있었다면 그들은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작은 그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박해자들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상황에 달려 있었습니다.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그래서 다른 이들은 말합니다. 다른 번역본은 말합니다. 그들은 소멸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소멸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썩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에 의해 손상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소멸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든지, 그것은 그들 자신에 의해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박해자들, 반대자들, 환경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환경, 박해자들, 반대자들. 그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도들에게 해를 끼치고 있었습니다. 공물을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공물을 가는 것은 밀이나 옥수수에 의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물을 가는 것은 가는 사람에 의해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울이나 사도들 그들은 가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갈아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가는 것 아래 갈아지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는 여기에서 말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소멸되고 있지만 파괴되고 있지만 죽임 당하고 있었지만 이것이 그 의미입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일종의 소멸되는 것 아래 있었습니다. 일종의 파괴시키는 것 아래 있었습니다. 일종의 죽임당하는 것 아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겉사람이 무엇인지 알아내야 합니다. 겉사람은 주로 무엇을 가리킵니까? 10절에서는 몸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11절에서는 죽을 육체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각주가 있습니다. 그것은 말합니다. 이두 용어, 몸과 죽을 육체는 서로 바꾸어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서로 바꾸어 사용하는 것은 우리의 죽을 육체가 몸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모든 타락한 몸은 죽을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 타락한 몸은 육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죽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문맥을 읽어본다면 16절의 겉사람은 분명히 10절과 11절에 타락하고 죽을 몸을 가리킵니다. 혼적인 몸은 혼에 의해 움직여지는 몸입니다. 그것은 혼에 의해 사용됩니다. 이것이 겉사람입니다. 겉사람은 몸과 혼을 내포하고 그것으로 구성됩니다. 몸은 인격이 아닙니다. 몸은 기관입니다. 인격은 혼입니다. 그리고 몸은 생명이 아닙니다. 겉사람의 생명은 혼입니다. 겉사람의 인격과 생명은 둘다 혼입니다. 혼은 겉사람의 인격과 생명입니다. 그리고 몸은 겉사람의 커다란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기관입니다. 혼에 의해 지시를 받고 사용되고 움직여지는 기관입니다. 이것이 겉사람입니다. 그러면 속사람은 어떻습니까? 들어보십시오. 속사람은 우리의 거듭난 영을 생명과 인격으로 삼고 여러분 볼수 있습니까? 생명과 인격이 바뀌었습니다. 새롭게 된 혼을 기관으로 삼아 이루어집니다. 기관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혼의 생명은 부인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혼을 부인합니다. 그것은 혼의 생명을 부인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혼의 기능인 생각, 감정, 의지는 새로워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교회 생활 안으로 들어온 후에 여러분의 생각은 매우 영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생각이 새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높이 올려졌습니다. 복종됨으로 새로워지고 높이 올려져야 합니다. 무엇을 하려고 복종시킵니까? 영에 의해 사용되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성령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에 의한 것입니다. 속 사람의 인격으로서입니다. 새롭게 되는 것은 증가를 내포합니다. 우리의 겉 사람은 감소되고 있으며, 우리의 속 사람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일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느낍니다. 저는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제영 안에서는 결코 늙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제속 사람 안에서는 결코 늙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제겉 사람 안에서 매일매일, 매 밤마다 늙어가고 있습니다. 단지 저의 몸만 늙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저의 혼도 또한 늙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겉사람입니다. 그러나 저의 속사람은 어떠합니까? 저는 더욱 새로워집니다. 저는 더욱 젊어집니다. 속사람 안에서입니다. 겉으로는 여러분은 낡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낡아지고 있습니다. 내적으로 여러분은 젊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매일의 문제입니다. 매일매일입니다.